밸런스빈즈는 5살 이상의 어린이를 위한 퍼즐 게임으로 시소의 균형을 잡는 퍼즐 게임입니다. 밸런스빈즈에는 문제 카드가 40장 들어있습니다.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시소가 평형을 이루게 하는 것이 밸런스 빈즈가 던지는 문제이고 이것을 푸는 것이 목표입니다. 문제마다 빨간 콩을 어디에 놓을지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주어지는 다른 색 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소에 놓인 빨간 콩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색 콩을 어디에 놓아야 시소가 평형을 이룰 수 있는지를 풀어야 하는 것이죠. 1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빨간 콩 2개가 여기에 놓입니다. 주황색 콩 1개를 어디에 놔야 시소가 평형을 이룰 수 있을까요? 맞았습니다. 1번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조금씩 더 어려워집니다. 밸런스 빈즈를 통해 시소의 원리를 체험해보세요. 시소란 제1종 지레에 속합니다. 받침점과의 거리에 비례해서 힘이 작용합니다. 작용점과 받침점과의 거리보다 3배 먼 곳을 힘점 삼아 힘을 가하면 힘을 3분의 1만 가하더라도 작용점과 힘점이 평형을 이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한 개짜리로 3개짜리와 평형을 이루게 만든 것이 보이시나요? 시소에는 받침점까지와의 거리가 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줄에 놓인 콩의 수와 점을 곱하면 현재 작용하는 힘을 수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콩 3개와 점 1개니까 3 곱하기 1 해서 3, 그리고 이쪽은 콩 1개와 점 3개니까 마찬가지로 1 곱하기 3 해서 3입니다. 즉 같은 힘이 가해졌음을 이렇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소의 원리를 알면 이를 통해 방정식을 익힐 수 있습니다.